코러스. 다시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주님의 브릿지.
더 찬양하시고
잘하셨습니다. 자, 우리 작고 약한 내 모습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잠깐 내려오시고. 이거 뭔가 살짝 라이브 느낌 하나 들었는데 세션들 엄청 깔끔하게 잘 하시네요. 연습을 엄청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듣기도 좋았죠. 작고 약한 내 모습 가볼게요. <clears throat> 이거는 정하쌤이 해주시고, 하나님의 열심 이거는 우리 하나님 열심이 아니라 나 주님을 모른다 하여도는 미람쌤이 해주신 거예요.
작고 약한 내 모습.
잠시만요. 정말 죄송한데 들어가는 거 조금만 더 확실하게 한번 정해서 들어가 봅시다. 네.
작고 약한 내 모습 기댈 곳도 없는 나를 위로하시네. 교회를 세우셨네. 주님은 다시네. 내가 넘어질 것도 그런 나를 위하여 교회로 세우셨네. 우리 모여 사랑할 때 주님 위로하시네. 우리 함께 기도할 때 회복을 이루시네. 너를 위해 기도해. 눈에 보이지 않아도 주가 이뤄가심을 믿네. 주께서 세우신 이 교회와 하나 되게 하심에 맘 다해 힘써 지키리라.
작고 약한
작고 약한 내 모습 기댈 곳도 없는 그런 나를 위하여 교회로 세우셨네. 주님은 다시네. 내가 넘어질 것도 그런 나를 위하여 교회로 세우셨네. 우리 모여 사랑할 때 주님 위로하시네. 우리 함께 기도할 때 회복을 이루시네. 너를 위해 기도해. 눈에 보이지 않아도 주가 일어나심을 믿네. 주께서 세우신 이 교회와 하나 되게 하심을 마음 다해 지키리라. 너를 위해 기도해. 눈에 보이지 않아도 주가 일어나심을
할렐루야. 우리 목소리로만 고백하며 나아가십시다. 너를 위해.
너를 위해 기도해. 눈에 보이지 않아도 주가 이뤄가심을 믿네. 주께서 세우신 이 교회와 하나 되게 하심을 마음 다해 지키리라.
자, B 플랫으로 올라갑니다. 너를 위해, 위해 기도해.
보이지 않아도 주가 이뤄가시네.
아, 오케이. 스탑. 이거 하다가 B 플랫으로 올리니까 우리 그 세션분들 미리 그 코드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키 올리고 합니다. 네, B 플랫으로. 네. 그래서 일단은 하나님의 열심 처음부터 들어가 볼게요. 그럼 B 플랫으로 하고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후렴으로 들어갈 거거든요. 조금 느린 듯 일로 갈 거거든요. B 플랫으로. 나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다 같이.
네가 가는 길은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사랑해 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조금 느린 듯해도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네가 가는 길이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사랑해 주겠니.
아멘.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으로
넘어갈게요. 우리 주님의 부르심을 선포하며 나아가십시다.
부르심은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그렇습니다. 주님, 우리의 필요를 잘 아시는 주님, 우리의 필요를 따라 우리를 이끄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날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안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시네.
우리의 목소리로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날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이네. 아멘. 이렇게 하고 제가 기도 짧게 할 거거든요. 할 동안 우리 이거를 마지막 찬양을 간주해 주시면 됩니다. 기도 한 짧게 한 두세 번 할 거거든요. 애들 같이 데리고 그렇게 하고 간주하고 들어가는 것만 한번 해보고 바로 오늘 마칠게요. 자, 들어가는 것만 한번 해봅시다. 미람이 어차피 기도 막 하고 있을 거예요. 막 기도하고 그때 그냥 간주를 해주시면 됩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찬양하고 아버지 우리의 필요를 다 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시 주님 함께하며 나아가십시다. 주님.
주의 사랑 항상 내 곁에 머무시네. 나 주님을 모른다 하여도 주의 사랑 또 나를 믿어주시네. 나 주님을 모른다 하여도 주의 사랑 항상 내 곁에 머무시네. 주님만이 피난처 되시네. 주의 사랑 또 나를 믿어주시네. 주님만이 내 소망 되시네. 고백합니다. 주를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주를 사랑합니다.
주를 경배합니다. 신실한 그 사랑으로 나를 채워주소서.
다 같이 고백해 볼까요?
주의 사랑 항상 내 곁에 머무시네. 나 주님을 모른다 하여도 주의 사랑 또 나를 믿어주시네. 나 주님을 모른다 하여도
고백합니다.
고백합니다.
주를 사랑합니다.
주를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온 마음 다하여 주를 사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엎드립니다.
엎드립니다. 주를 경배합니다. 신실한 그 사랑으로 나를 채워주소서.
주를 고백합니다.
고백합니다. 주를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주를 사랑합니다. 엎드립니다. 주를 경배합니다. 신실한 그
자, 브릿지 고조되면서 갑니다.
주의 사랑 날 포기치 않네. 변함없으신 그 사랑 나도 주님을 놓지 않겠네. 부족한 입술로 주 찬양하리라. 사랑 날 포기치 않네.
주님의 변함없으신 그 사랑을 우리도 주님을 끝까지 따라가겠습니다.
변함없으신 그 사랑 나도 주님을 놓지 않겠네. 부족한 입술로 주 찬양하리라.
고백합니다. 고백합니다.
오케이, 자, 오케이. 제가 아까 너무 늦게 말했어요. 근데 실제로 할 때는 브릿지 좀 많이 돌릴 겁니다. 자, 제가 마치는 기도, 우리 다 같이 기도 한 번만 하고요. 여기 있는 사람들 다 기도 한 번만 하고, 저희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앞에 있는 분들 다 같이 기도 한 번 하고 반주 한 번만 깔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편하게 앉아서 같이 기도할 것은 이제 수련회가 진짜 뭐 다음 주? 네, 다음 주 지나면은 이제 목금 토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사실 이렇게 함께 연합해서 수련회를 준비하는 게 얼마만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만큼 또 설레이고 또 뭔가 할 때 기대하는 마음이 너무 컸었는데 그에 반해서 걱정되는 것도 사실 좀 많습니다. 지금 우리 아이들이 조금 갈팡질팡한 아이들이 있어요. 저희 반 친구들도 여러 가지 학원 때문에 그리고 믿음이 없는 친구도 있고. 근데 한 가지 같이 기도를 좀 부탁드릴 것은 여러분들한테는 죄송한 말이겠지만 여러분들이 받는 은혜보다 우리 아이들이 더 은혜를 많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잖아요. 우리의 다음 교회 주역들이고, 그래서 이 친구들이 좀 교회를 더 아름답게 세워나가고 더 악한 세대로 나아가는 시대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빛과 소금이 되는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아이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사실 제가 어떻게 이런 사람이 예배 인도를 할까라고 당연히 생각하시겠지만 저 또한 그런 생각을 수없이 많이 합니다. 이 자리에서 다 밝힐 수는 없지만 너무나 거룩하지 못하고 정결하지 못하고 하나님이랑 가까이 할 수 없는 것들이 너무 많은 저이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맡겨주신 이유가 뭘까라는 생각을 계속하게 됐습니다. 내 삶이 바쁘고 내 환경이 너무 어렵고 내 이렇게 봉사하는 이런 것들이 하나님 너무 힘든데 어떻게 저한테 이런 일을 맡기시나요? 라고 생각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우리 다윗의 기도라는 찬양을 보면 첫 가사가 그거잖아요. 여호와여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 제가 누구이기에 저를 사용하여 주십니까? 그 고백이 정말 저한테 감동으로 왔습니다. 여러분들 개인의 삶 속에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 제가 누군데요? 하나님 저를 이렇게 사용하여 주십니까? 하나님, 제가 누구이기에 이 거룩한 자리에 저를 세우십니까? 라는 고백을 같이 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의 목소리와 여러분들의 고백으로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만큼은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성령님의 임재와 성령님의 강력한 은혜로 우리 아이들에게 찬양과 우리의 목소리와 우리 마음들이 선포되어 줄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시간 같이 그것들을 놓고 기도하며 나아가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누구이기에 아버지 우리 저를 세우십니까? 하나님, 제가 정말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제가 이 자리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다른 어떠한 마음을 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하나님 우리의 드러냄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하나님 되심을, 하나님만 여호와 되심을 이 시간 같이 선포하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같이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면서 기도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누구이기에 저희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이 시간 우리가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희는 정말 연약하고 부족하여서 이 자리에 서는 것조차 두렵고 떨리고 어렵지만 그 순간마다 여호와 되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찬양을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우리가 같이 고등부 수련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그 수많은 프로그램들 중에 특히 찬양의 시간만큼은 정말 우리 아이들이 눈물과 그리고 다윗의 그 기뻐하는 마음으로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수련회를 위해서 준비하는 목사님을 비롯하여서 또 간사님, 집사님, 수많은 선생님들의 수고와 헌신과 눈물과 고백과 기도가 담겨 있습니다. 아버지, 수련회를 아버지 사람의 생각으로 계획하지만 온전히 이끄시는 이는 하나님이심을 이 시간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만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연습을 마치고 또 식사 교제를 나눕니다. 아버지, 우리가 함께 먹고 마시고 나눌 때 하나님 더욱더 하나 되는 그런 한 원팀이 되는 아버지 그런 귀한 우리 예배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의 삶 동안 지켜주시고 한 주간에 우리가 처해진 그 상황마다 하나님의 지혜 가운데 우리가 잘 이겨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좋아요. 컵라면 너무 좋죠.